몇 도야 지금?
공중화장실, 공중화장실에 난로 없어요?
예. 어, 아, 이거 눈 오네, 저녁에. 씨.
타고.
어우.
저기 라이트 충 한 명 있거든, 얘들아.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태시 한 명 봐야 돼.
그죠.
four, three, two, one.
후방, 후방 안 좋다.
투척 공격, 투척 공격.
다리 밑 하나 온다. 다리 밑 봐야지, 한 명.
죽어라.
다리미 라이트.
야, 간이 조심.
다리미 라이트.
야, 투라이트인데?
나 이제 라이트 못 봐? 나 알갈.
엠병 들어간다, 이거. 아, 라이트를 왜 안 써? 라이트 하나 돌겠다, 이거. 씨, 안 맞아. 아이고, 아, 땅클, 땅클 해봐요, 땅클 해봐요. 땅클 해봐요, 그냥. 야, 간 빠졌다. 야, 가운데 간 빠졌다. 얘들아, 가운데 간 빠졌다.
가운데 템포 하나.
돌, 돌렸다, 돌렸다, 돌렸다. 야, 야, 째지 마봐, 째지 마봐. 얘들아, 째지 말라고. 째지 말라고. 아, 째지 말라고, 엘루스 째지 마, 엘루스 째지 마.
아, 앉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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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지.
템포 하나 안 보인다.
못 쳤다 이거.
간이 왔어?
야, 이거 사십 초야, 얘들아, 사십 초야, 이거 사십 초야.
후방, 후방, 후방조, 후방조.
막아봐.
간이 왔어? 간이 왔어?
야, 질주키고 막아요. 앞에 잘 봐봐.
라이트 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뒤에 왔, 아, 뒤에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다리 스킬 빠졌어요?
아,
다리 스킬 없. 총알이 없어, 막.
나 질주 없어, 나 질주 없어, 나 질주 없어.
형 쏴볼래? 라이트 해볼래? 라이트 해볼래? 아 까비.
야, 나 장전, 나 장전, 나 장전.
해봐 해봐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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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템포 온다. 뒤에 템포 내가 볼게.
어.
뒤에 템포 내가 볼게.
재성님 스폰 몰라요? 죽은 거?
맞다고 하네요.
야, 뒤에만 봐봐.
후방에 없어.
뒤에만 봐봐, 뒤에만.
어.
태시 셋, 태시 셋, 태시 셋.
왔어 왔어 왔어.
태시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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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시 넷.
못 막아 이건.
나이스.
와, 씨. 쫄깃하구마잉?
이거 다잉.
이거다잉?
라이트. <laughs>
<laughs> 저 누구냐? 라이트 뒤진 거? <laughs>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나 안쪽 spawn. 나 간이 할게. 나 간이 할게. 나, 나 간이 아니었어?
반칙 둘.
나이스.
Nice.
가운데 밀어요.
<laughs> 에버 배치머리.
또 막을게.
야, 우리 투간이다, 얘들아. 우리 투간이다. 가운데만 잘 막아봐. 엘루스. 발루스. 가운데만, 가운데만. Nice.
하나.
형제가 너 떨어져도 돼. 아, 씨발.
어, 야, 매드 노질. 야칠, 야칠 노질, 야칠 노질.
아, 아, 야, 칠로지, 야, 칠로지. 야, 앞에 나온다. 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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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반칙, 반칙, 반칙. 가운데 반칙.
나왔어?
네. 아, 차 붙을게요.
어. 나 정면 갈게, 바로. 야, 하나 막았다, 하나 막았다.
템포 올라옴, 뒤에 템포 올라옴.
가운데, 가운데.
반칙.
가, 가운데, 가운데.
템포 뒤에 올라옴.
아, 버려.
템포 뒤에 왔어. 됐어, 됐어, 템포 됐어.
아, 버려야겠다.
아, 나왔어, 씨.
버려야겠다, 버려야겠다.
현성아 뒤에, 현성아 뒤에.
질주 빠졌어?
하나 가운데.
아, 태시 와리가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바닥 하려나?
가운데 둘이야.
아이고, 힘드나, 이거?
후방인가? 나, 다, 다, 후방 갈게.
가운데 둘. 포기 하나.
이거 다리 밑 한 명 가봐. 내가 갈게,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템, 템포 둘 다 여기로 온 거야? 뭐야?
아, 진짜.
엥? 뭐야?
뭐야, 질주 있네?
아, 근데 템포 왜 둘 다 여기로 왔대?
아, 제가 들어왔.
뭐야, 이거. 템포 둘 다 왜 옆면에 붙어? 나 간이 있는데.
아, 씨발, 타고 뭐야.
마지막에 타고 써서 그래.
<laughs> 주성이가 같이.
아, 이거 형준이 간이었냐? 나 그럼 뭐야? 좀비?
뭘로?
마우스가 없어졌어.
말랑이 아닐까, 형? 우리 말랑이 하나 없.
야, 근데 이거 옆면, 옆면 쪽에 둘 다 템퍼 가면 안 되지. 템퍼 누구야?
아, 제가 늦게, 제가 뒤에 갔는데 잘못 갔어요. 죄- 죄송.
그니까, 아, 붙어있으면, 붙어있지 마요, 님. 일단 왼쪽 붙었어야지, 포기.
네.
제발 태십일!
형, 형준이 이거 투- 투간이어서 축복 타지 말고 나랑 그냥 틈 찾아서 갔으면 뚫었을 텐데.
그냥 더 할 걸.
어.
<clears throat>
엘루스님 템퍼를 그냥 엘루스님 정면식, 정면 템퍼씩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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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는, 아, 씨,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님 손 오 번에다 올려놔요. 그냥, 아, G, G에다가 계속.
<laughs> 오 번에다.
그치.
앨리스님은 잠깐 좀 생각 좀 하시면서 게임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어, 드디어 못 아니, 내 씨발 저기 또 나네.
속보 이 라운드 영 점 일, 이 라운드 영 점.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아, 저 사람 우리 팀이야. 셋이 봐야 되는데 한 명도 없네. 내가 볼게 일단. 나 발샷이야 근데. 하나 있다 스폰.
가는 중.
뺀다 뺀다.
다리 밑에 하나.
스폰 가니 가니 가니.
다리 밑에 스테퍼. 다리 밑에 둘, 다리 밑에 둘.
여기 발샷이 나 다시 볼게 그냥.
네, 다리 밑에서 봐야 돼. 알갈.
가운데 돈다. 나 에코 지금. 정문 출격.
이거 한 명 와볼래? 가운데? 가줄래? 가줄래?
둘, 다리 가운데 둘.
앞에 스팅이야 이거.
아니, 야, 스팅 맞춰놨어.
나이스. 아, 맞춰놨어.
뒤에 중첩한다. 스테퍼.
아, 씨발, 야, 뭐야, 다 나한테 다 날라왔네. 야, 오십 초야, 얘들아, 오십 초야. 생각 잘해, 오십 초야. 아, 야, 정면 셋이야, 얘들아, 정면 셋이야. 계속 막아봐. 가운데 가, 템포 지키고 있다. 야, 가니 폭! 가니 폭 타고 온다, 이제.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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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앞에, 앞에 가, 라이트 스틱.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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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야, 스틱 촉수 빠졌어, 얘들아. 촉수 빠졌어. 에버 밀어봐, 에버 밀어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먹었어. 가운데 먹었어. 스팅 없어요. 촉수 없어요. 촉수 없어요. 쫄지마, 쫄지마. 가니 실패했다. 대퇴 가면 돼. 대퇴 가면 돼. 우리 대퇴 간다.
오.
아이고, 현성님. 까비요. 너가 살아야 돼, 형준아. 근데 스팅 촉수 없어. 자, 십 초 남았어.
에바 아래, 에바 아래 없구나 이거.
십 초 남았어. 나이스.
오 초.
아, 근데 탄이 없어.
야, 왼쪽 조심.
탄이 없어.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이거 현성님 살았어야 되네.
아, 어,
이창현 기도 메타. 성공. <laughs> 아, 이거 나 짤 때 이거 말랑이가 바로바로 왔네. 나 좀비 뭐지 그러면? 템퍼, 아, 말랑이 하나 없는 거구나.
형 말랑이.
어, 말랑이 할게.
말랑이 하나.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 나 스포.
우리 우리 스폰 둘 스폰 둘 스폰 둘.
자, 템포 할게요. 템포 하나 다리 밑.
까비형?
까비 나 한 발 안 맞았으면 죽은데 이거. 우리 하나 돌았어.
나 한 명 이제 들어간다.
아 질주 질주 약간 질주간.
나이스.
나이스.
한 명 가운데로.
가운데 간다, 가운데 간다. 가, 가운데 간찍, 가운데 간찍.
가운데 같이.
아, 가디언 존나 길어, 씨.
땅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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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풀.
정문 쪽, 정문 쪽, 정문 쪽.
정문 막고 있어. 정문 막고 있어.
야 정면 둘 둘 둘 가운데 둘 가운데 계단 쪽 둘.
가운데 있잖아.
바닥 풀 하나 더, 바닥 풀 하나 더.
야 계단 계단 하나 계단 하나.
야, 바닥 노질, 바닥 노질.
제발 나와주세요.
바닥 노질이에요.
저 간이 정면 가는 중.
야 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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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주.
이거 살아간다고?
간, 간 터트려야지.
템포 올라왔어, 템포 올라왔어, 템포 올라왔어. 다 나갔어, 다 내렸어, 다 내렸어, 다 내렸어.
가운데 가운데.
바닥 하나 더 있는 거 아닌가?
나 돌게.
어디야?
가운 옆면. 어 뭐야?
백재석 플레이? 나 이거 개벌 들어볼까 한번? 개벌이 간이 막으면 돼. 이거 그리고 질주 키고 개벌 터트리면은 간 안 맞을 것 같은데? 그치?
Ten, nine, eight,
모르겠어.
확인해봐야겠다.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대시를 개벌이 보... 아 내가 여기 볼게. 후방 볼게. 야 둘이다. 둘 둘 둘 둘 둘.
정문에도 있다, 정문에도 있다.
아 이거 째야 돼 째야 돼. 야 간 빠졌다 간 빠졌다. 야 태시 쪽 간 둘이야.
가지고 있어 하나. 스텝 하나 맞춰.
태시 쪽 간 둘. 야 돌려봐 돌려봐. 질...
나이스 후방 후방 야 후방 야 후방 넷이다 후방.
야 박스 박스 조심해. 가운데 가운데 박스 조심.
나이스 야 촉수 받았다 촉수 받았다 야 촉수 받았어.
택시 하나.
야 이창현 노쪽 이창현 노쪽.
택시 하나야.
야 태시 먼저 한다. 태시 먼저 한다.
야 이거 에버 에, 에, 에버 주우러 갈 수 있나? 저거 가운데 에버 죽었는데? 어, 노촉이야 노촉이야. 다리 밑에 하나 있나?
어 다리미 있다. 사운드 들리긴.
야 나 성광 뿌릴게.
<coughs> 택시 넷이었어.
야 이거 가봐. 야 형준아 너 가봐. 나 여기 숨어있을게. 나 여기 숨어볼게.
응. 어 티까지 왔다.
아 이 새끼 야 왜 지도냐 이 새끼 근데?
맞네 맞네.
봤나? 아 씨발 이거나 개새끼 들켰네. 근데 이거 질주 너무 빨리 키셨다 엘루스님. 야 엘루스님 그거 스팅 돌릴 때 에버 쏘는 게 아니라 엠공 쏘면서 돌려야죠. 님이 계속 그, 그쪽으로 밀면 계속 밀려나는데.
네.
근데 아, 아싸리 밀 거면 그냥 쭉 미는 것도 나쁘진 않긴 해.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있는데 에버로 밀더라고.
<laughs>
그래서 중간에 멈췄어요.
차라리 앨리스님이 선두면은 그냥 혼자 지키고서 다. <laughs>
한창 하겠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나 살았어. 어 뒤질 뻔했네.
야 태시 좀 밀어볼게. 태시 모르타밍이거든 얘들아.
응.
천천히 버텨봐. 천천히 버텨봐.
어, 너무 밀었어.
잡았어? 나.
도방내 도방내.
야, 이창현 잡았거든. 이창현 잡았다.
다리미 간다, 다리미 간다, 다리미 간다.
다리 하나 해놓고.
녹설 로질 녹설 로질. 태시로 둘. 에보 다리 위 에보 다리 위 에보 다리 위 에보 다리 위.
초명에 하나, 초명 하나 다리 밑 돌렸어.
아, 에버, 에버부터 잡자. 에버부터 잡자. 아, 에버 간 찍었다.
에버 노질, 에버 노질. 다리미, 다리미, 다리미. 정문, 정문, 정문.
태시 태시 태시
태시, 태시, 태시다.
셋이 이성면.
이러면 태시, 태시다. 태시, 태시다.
들어가도 돼요? 가운데 막는 중.
태시, 넷이, 태시, 태시다. 태시, 태시.
태시 태시 셋 빨리 해야 돼. 네, 싹 다 질주 빠졌어.
바닥, 바닥 하나, 바닥 하나.
나, 나.
바닥 하나.
나이스. 일 대일 땄다. 일 대일, 일 대일 땄어. 얘들아, 셋이 끝이야.
네, 질주 없어. 질주 다 없는 애들이야.
땅풀부터 잡자, 이거, 그러면. 나이스. 하나, 둘, 셋.
다 질주 없어. 다 질주 없어. 다 질주 없어.
나이스.
나 가운데 막아요.
나이스. 내가 말했잖아. 구루탐이라고, 태시. <laughs>
에티에서 삼십 초 대기해서 한 마리 떴어, 씨. 저도 가운데 <clears throat> 대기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잡혀왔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아, 없나 봐.
안 봐봐, 없어?
다리 밑에
다리 아래 야. 태 간이 지금 간다.
아니야.
간이 지금 간다.
다리 밑에 스타터 있어.
사이트 봐야 되는데, 저거. 다리미, 다리 버리고.
이 밀렸어, 막. 아. 야, 스팅 돌았다. 스팅이 가운데 돌았다 했다. 스팅 가운데.
알 가야죠, 알 가야죠.
템퍼 뒤에 있다. 템퍼 뒤에 있다.
알 가야죠, 갈게요.
그러면 라이트.
야, 스팅, 스팅, 스팅 조심.
템포 마크 하는 중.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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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팅 밑에 스팅 밑에 스팅 붙었어. 밑에 스팅 붙었어. 조심 폭 조심 폭 조심 폭 조심.
안 부셨어, 다 부셨어.
야 스팅 실패 스팅 실패. 야 스팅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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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이거 이거 간 없다 간 없다. 째봐 지금 째봐. 아 미안 나 질주했는데. 야, 나이스. 현상님 다시 태시 들어가고. 그렇지. 야 이거 얘들아 이거 다리 밑 도는 도는 거 조심. 아 다리 밑 도는 거. 아 라이트 안 보인다. 라이트 안 보인다.
네?
태시세, 태시세, 태시세.
아 이거 그냥 가봐요. 그냥 가봐요. 포기 가봐요. 포기 포기 가봐요. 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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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야칠, 야칠 채웠죠? 야칠 채웠죠? 어.
아 포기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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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후방, 후방 내, 후방 내, 후방 내, 후방.
후방 냈다 후방 냈다. 후방 안 보여. 스팅 안 보여. 스팅 안 보여.
걔 하나야, 걔 하나야.
포기, 스틱 포기.
주성아, 주성아 그냥 못 받아봐.
포기 스팅이래. 포기 스팅이래. 태시 가면 돼. 괜찮아.
나한테 셋. 다리 밑에 템포 하나.
걔만 막으면 돼, 주성아. 아직 뭐다. 시간 딸려.
아, 야칠 존나 재밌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스폰이요. 스폰.
아, 있긴 해요. 저, 저 있긴 해요. 근데 바꿔야 돼.
나 가운데 가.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살려줘!
갔어. 고길동게이 조심.
태시로 내가 태시로 내가 가운데로 가.
템포 하나 없어요.
이거 원템포. 아, 라이탄이 남았어, 가고. 라이탄 학살 나한테 킨다. 아니, 이거 가냐, 가봐, 가봐, 가냐, 가냐, 나 믿고 가봐.
상민 있어.
상밑 저 잡아야 돼.
방해놨고.
야칠 노질, 창현 노질.
하나 질렀고.
컷.
나이스. 뛴다.
정문, 정문. 정문 둘.
야, 야, 이거 후방 둘이야, 후방 둘이야, 후방 둘. 잡았어.
오케이. 현타, 현타. 정문에 현타.
질주 몰라. 끝.
<laughs> 에버 감사해요. <laughs>